하지만 가장 필수적인 그리고 유용한 본능은, 범주화하려는 본능은 왜곡시킬 수 있다. 우리의 세계관을. 모든 사람은 자동적으로 범주에 넣는다. 그리고 어, 일반화한다. 항상 무의식적으로 그렇다. 그것은 문제가 아니다. 되는 것의 문제가 아니다. 편견을 가지게 되고 계몽되게 되고의 문제가 아니다. 범주는 완전히 필수적이다. 의미상의 주어니까 우리가 기능, 이거는 부사의 형용사 수식. 우리가 기능하기에 필수적이다. 이거 범주들은 준다. 체계를 준다. 우리의 사고, 생각에 체계를 준다. 상상해봐라. 여기서 if는 이거의 목적으로 쓰였지만 가끔 가다가 종종 예외적으로 그냥 만약으로 쓰일 때가 있어. 상상해봐라. 만약 우리가 어, 본다고 모든 아이템, 모든 물, 사물이나 모든 시나리오를 see A as B야. 그냥 오형식으로 보면 돼. 뭐라고 보냐면은 모든 아이템이나 모든 시나리오를 어, 진정 독특한 것으로 본다면, 어, 이건 이거밖에 없네. 이렇게 독특한 것으로 본다면 우리는 시- 심지어 가지고 있지 않을 거다. 언어를 묘사할 언어, 우- 우리 주변의 세계를 묘사할 언어도 심지어 갖고 있지 않을 거다. 그것은 can make, 만들 수 있다. 우리가 실수로 하나로 묶게 만들 수 있다. 사물, 사람, 국가들을. 근데 실제로는 매우 다른 이런 것들을 실수로 하나로 묶을 수 있다. 다르다고 그랬잖아. 그럼 하나로 묶으면 안 되잖아. 그지? 자, 그것은 그것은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하게, 추정하게 만들 수 있다. 모든 것이나 사람들 있잖아. 한 카테고리 안에 모든 것이나 사람들이 비슷하다고 추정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아마도 이건 분사구문인데 어, 먼저 이거를 봐봐. 이 부분이 원래 여기 이 원래 문장으로 이렇게 있었어. 그럼 여기서 문장 끝났지. 그럼 and 적지? And this is the most unfortunate of all이야. 그럼 그리고 이것은 가장 불행한 것이다. of all 따로 이렇게 봐가지고 모든 것 중에서 이거야. 그리고 이것은 가장 불행한 것이다. 모든 것 중에서. 근데 이게 분사구문이니까 접속사 지우고 this는 문맥상 이용 가능해서 생략 가능. 앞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야. 가리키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the는 be동사의 주격보어로 be동사 앞에 있잖아.
be동사의 주격보어로 최상급 형용사, 최상급 형용사가 표현되는 경우 생- 더 생략하는. 그래서 자, 이거 지우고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이건 생략하고 그럼 어떻게 해? 동사 being being이잖아, being. 근데 being은 생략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most unfortunate of all만 남은 거야. 분사 구문을 그걸 이제 주절 앞쪽에다가 적어 놓은 거야. 그래서 원래 문장이 이거야. 요 원리를 알고 그리고 아마도 좀 자연스러운 해석은 그것들 중에서 가장 불행하게도 요 정도가 제일 적당하겠어. 그리고 아마 그것들 중에서 가장 불행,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불행하게도 그것은 만들 수 있다. 우리가 성급하게 결론 짓는 것으로 만들 수 있다. 모든 카테고리에 대해 근거해서 어, 몇 개 안 되고 또는 단 하나의 특이한 예에 근거해서, 몇 개 안 되는 또는 단 하나의 특이한 하나의 특이한 예에 근거해서 전체 카테고리에 대해서 성급하게 결론 짓게 만들 수 있다.